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미입니다.
재운전입니다.
<laughs> 오늘은 백아산에 왔습니다. 백아산 구름다리인데, 아, 하지마! <laughs> 암튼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laughs>
곰탕이에요, 곰탕.
백아산 저희 들머리는 관광목장으로 들어왔고, 여기 식당 옆에 주차장이 있고 여기 주차를 하고 저기 등산로 쪽으로 이동합니다. 새벽에 오는 내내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도 구름이 많이 껴있긴 하거든요. 근데 위에는 하늘이 살짝 열리고 있어요. 올라가봐야 오늘 어떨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수지가 있어서 운치 있게 보이네요. 관광 목장에서 어, 저희는 오른쪽 길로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능선인가요? 고도를 급 올리는 갈지자 코스입니다. 마당바위였습니다. 백아산 정상 일 킬로미터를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쪽으로 하늘다리 가서 하산을 할 거예요. 레고레고. 제대로 된 곰탕 맛집이네요. 저기 하늘다리가 있는데 뭐 거의 안 보입니다. 눈에가 구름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지금. 알록달록 밧줄이 나오면서 이 정상을 다 와가는 분위기가 납니다.
정상이에요. 아, 여기 있다. 백아산 정상이에요. 날씨가 되게 급변하고 있, 있는데 이 무등산이랑 모후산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날씨가 너무 급변하고 있어가지고 와, 지금 갑자기 하늘이 열렸어요. 나중에 갈 모후산인데 어, 모후산 저기 과, 레이더 관측소 저 그 시설물이 잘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름 바다로 돼 있으면서 여기가 약간 가려져 있는데 무등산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네. 이제 구름다리 쪽으로 갈 건데 날씨가 또 갑자기 곰탕이 됐어요. 산에서 날씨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지금 비온 뒤에 산행이라 이런 숲을 지날 때는 옷 다 젖는 거는 좀 감안해야 돼요. 아, 근데 젖은 풀 냄새들이 너무 좋네요. 뭐 안 보이지만 운치가 있습니다. 달맞이꽃.
달맞이꽃?
응.
어, 모랬다.
검증되진 않았지만 여기 일일구 계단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여기 마당바위.
아, 여기가 마당바위. 저게 마당같이 생겼다고 해서 어, 저게 마당바위래. 여기 마당바위가 해발 칠백오십육 미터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산소가 하나 있습니다. 벌초를 얼마 전에 한 것 같아요. 풀이 많이 깎여 있어요.
그리고 저기가 구름다리인데 뭐 여기서도 안 보입니다. 구름다리는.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이런 거 좀 무서운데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좀 덜 무서운 것 같아요. 여기가 날씨가 좋으면 다리에서 보이는 풍경이 어마어마하던데 지금은 뭐 좀 무서운데 끝이 안 보여. 아, 흔들려. 아, 흔들려. 아, 무섭다. 아, 아, 오늘 흔드는 거지? 오빠 일부러 흔들지? 아,
그렇게 심하게 흔들리나?
어, 무섭다, 근데. 아, 중간에 유리도 있어. 어떡해.
유리도 있어?
아.
괜찮아. 하나도 안 보인다.
<laughs>
그냥 아예 안 보인다. 아, 근데 지는 못하겠다.
아, 아,
해야 될 것 같아. 보인다, 되게 예쁠 것 같아.
아, 저, 나 무서워서 이제 다시 안 올 것 같아, 여기. 아,
어, 보인다, 밑에.
아, 아.
재밌어요.
이 킬로미터만 더 내려가면 돼요. 뭐가 샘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어, 물, 물. 하산길에 뭐, 쌍, 쌍칼바위? 이런 것도 있네요. 어, 거기 갈 수 있어요?
와.
거미줄 많죠? <laughs> 거미줄 캔슬러.
올라갈 수 있어요?
오빠 어때요? 아니야?
이게 바위가 홈이 많아서 잡을 때는 많은.
음, 안 무서워요. 와, 헐. 처음에 갈림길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 내려오니까 날씨가 좋아지는 하산의 법칙 오늘도 어김없었고요. 뭐 백아산 정상에서 시간 좀 더 끌면서 개겼으면은 좋은 날씨 볼 수도 있었는데 저희는 오후에 일정이 있어서 내려가야 했어요. 그럼 이제 다음에 좋은 산은 모산이 될 것 같아요. 모산에서 또 봬요. 안녕.